이래 씨부라! 늦자고 없는 년들 염병 씨부라!
소녀시대와의 전쟁 승리를 기념하는 축하 파티이지만 사실 욕배틀 장면 찍기 전에 먼저 찍은 씬입니다. 의상 컨셉은 친구네 엄마 옷이지만 춘하는 아빠 옷을 입고 있네요. 뮤지컬 배우 박진주와 무용을 전공한 김보미 배우는 춤선이 살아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이름 정하자, 이름.
원더걸스 어때? 원더우먼, 원더걸스. 죄송합니다.
이것이 강형철 감독의 유머.
이거 나 먹어.
리허설 할 때 박진주 배우가 그냥 한번 해본 애드리브인데 감독은 그게 좋다고 대사에 추가했다고 합니다.
평생을 봐도 놀랍구나, 내 동생은.
장미 오빠는 양희경 배우의 아들이자 양희은 선생님의 조카 한승연 배우입니다. 감독이 김시우 배우에게 한 direction은 촌스럽고 느끼한 리틀 원빈이 되라 였다고 합니다.